인천의 한 초등학교 앞 횡단보도에서 길을 건너던 열한 살 여학생이
화물차에 치여 숨지는
불법 우회전을
학교 앞 횡단보도를 건너다 이십오 톤 화물차에 치여
지킬 수 있었던 소중한 생명을 잃었습니다.
지금도 이렇게 보시면은요, 그냥 학교 앞이 바로 그냥 도로예요.
불법 우회전한 이유가 뭔가요?
사고 당시 어린 초등학생 보셨나요? 못 보셨어요?
창의적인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카링TV 정홍진입니다. 트럭과 버스, 큰 차들의 이슈와 뉴스를 보다 여러분들에게 발빠르게 전달드리겠습니다. 인천의 한 초등학교, 당연히 스쿨존입니다. 이곳에서 이십오 톤 트럭이 초등학교 학생을 사망에 이르는 그런 교통사고가 얼마 전 일어났습니다. 많은 분들이 뉴스를 접해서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 어떻게 못 볼 수가 있지? 라고 많이들 의문을 가지실 거예요. 법정을 향하는 화물차 기사에게 한 기자분이 정말 못 봤느냐? 그러니까 이제 화물차 기사분이 나 정말 못 봤다, 못 봤다 라고 이제 마지막 대답을 하셨는데, 근데 저한테도 이렇게 친구들이 물어보더라고요. 어떻게 트럭 기사가 그 학생을 못 볼 수가 있어? 라고. 그래서 제가 어, 뭐 트럭 콘텐츠를 유-, 주로 하다 보니까 이 높은 트럭 운전석에 앉아서 운전을 하면 그곳이 안 보일 수가 있고 정말 안 보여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되게 의아해 하더라고요. 야, 그렇게 높은 곳에서 운전하는데 어떻게 안 보일 수가 있어 라면서요. 반문을 되려 하더라고요. 근데 정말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우리 승용차 운전자분들이나 아니면은 횡단보도를 건너시는 우리 성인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높은 트럭 같은 경우는요, 최근에 나온 트럭 같은 경우는 거의 운전석이 이 미터 높은 곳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미터 위에서 운전을 하다 보니까 바로 앞에 부분이 안 보이는 거죠. 그래서 운전석 좌측 부분하고 조수석 좌측 부분, 특히 조수석 좌측의 사십오 도 방향부터는 잘 안 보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으세요. 당연히 초등학생은 안 보이죠. 성인들도 안 보일 수 있습니다. 간혹 낮은 승용차들도 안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고들도 벌어지는 거예요. 물론 대형 트럭들, 높은 트럭들 시야 좋지 않아. 많은 분들이 이제 이렇게 말씀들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저 멀리 볼 때는 시야 당연히 좋죠. 그러나 등잔 밑이 어둡다고 이 바로 옆 부분, 특히 조수석 부분 아래쪽은 거의 안 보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높은 곳에서 왜 저 승용차를 못 보지? 왜 저 트럭 운전자분은 못 보고 저렇게 밀고 가지? 일부러 저러나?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트럭커분들이 일부러 사고를 낸다, 뭐 이런 얘기들도 많이들 간혹 하시던데요. 절대 대한민국 트럭커분들 중에 고의로 사고를 내시는 분들은 없습니다. 네, 여러분들 그건 잘못된 이야기고요. 그렇다면 우리가 좀 더 조심하고 알아둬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는 항상 트럭과 함께 주행하는 승용차 운전자이고 횡단보도를 건너는 보행자이기 때문에 트럭의 사각지대가 이곳이구나라는 거를 꼭 좀 알아두셨으면 합니다.
전문가들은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대형 트럭은 훨씬 위험하다고 말합니다.
운전석이 높아 시야 확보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대형 차량들은 사실 상당히 높은 위치에 운전자의 시야가 있어요. 이 운전자의 시야가 높으면 아, 사람들이 출몰하는 것을 보기가 아, 상당히 그 가까운 거리에서는 판단하기가 힘들어요.
운전석이 제 키보다 높은 곳에 있습니다. 한번 직접 타볼까요? 네, 차량 오른쪽에 있는 사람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네, 저 안 보이는데 조금 밖으로 나가볼까요? 네, 아직도 좀 안 보이는데 조금 더 가볼까요? 몇 미터 떨어져서야 겨우 사람 머리 정도가 보입니다. 운전석에서 확인해보니 옆에 사람이 있어도 잘 보이지 않는 비교적 넓은 사각지대가 있었습니다.
멀리서 흰색 차량이 다가오는데요. 트럭 우측에 진입하는 순간 모든 거울에서 차량의 모습이 전혀 보이질 않습니다. 노원영 씨가 직접 달아둔 카메라에만 바퀴 부분이 살짝 보이는 정도입니다. 차량이 트럭의 조수석 쪽 A필러에 근접했을 때가 완전한 사각지대인 셈.
방금 전처럼 쑥 들어오면은 저런 것도 잘 안 보이죠?
안 보이죠. 특히나 더 저 차는 잘못된 게 지금 갓길로에서 좀 들어, 들어왔잖아요. 예. 갓길에서 들어오면은 생각도 안, 안 했던 곳이니까.
그렇다면 운행 중인 대형 차량의 사각지대는 과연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이며 옆 차량이 시야에서 사라지는 시간은 얼마나 되는 걸까? 사고의 위험이 없는 장소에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트레일러의 뒤를 준중형 세단이 뒤따라가는데요. 트레일러가 차로를 변경하는 가상의 상황, 시속은 육십 킬로미터입니다.
우측에 승용차가 보입니다. 지금 순간, 네, 안 보입니다. 안 보이고 볼록 거울만 살짝 보이네요. 이 순간을 왔다 갔다 하다 보면은, 에, 놓치는 그 몇 초, 그 사이가 있는 거예요. 그 순간 사고가 많이 나겠네요.
승용차가 대형 트레일러의 오른쪽으로 추월하려는 시점에 몇 초간 유령처럼 사라져버리는 시간이 존재하는 겁니다.
대형 트럭의 사각지대가 생각보다 엄청나죠, 여러분들. 저도 이 영상을 만들면서 다시 한번 또 알게 됐고요. 가끔 운전자 입장에서 보면 횡단보도에서 정말 핸드폰만 보고 걷는 우리 학생들, 아니면 뭐 성인분들도 있으시죠. 저 운전자가 나를 봤겠지, 당연히 서주겠지, 이런 안전불감증을 좀 갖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제 그런 분들이 사실 너무 많으세요. 그래도 끝까지 저 차가 서지 않으면 어떡할까라는 경각심을 갖고서 횡단보도를 좀 건너주셔야 되는데, 마트에서 쇼핑하듯이 도로 위를 걸어가는 거는 조금 여러분들 생각 한번 해보셔야 됩니다. 다가오는 운전자가 나를 못 봤을 수도 있고요. 봤는데도 브레이크가 제동이 안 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는 거죠.
우선 대한민국에서 핸들을 잡고 있는 모든 운전자분들, 그리고 보행자분들, 어떻게 보면 운전자가 보행자고 보행자가 운전자가 될 수도 있는 상황이죠. 우리가 아무리 조심을 한다 해도 어쩔 수 없는 사고들이 또 많이 발생을 하잖아요. 근데 지금 첨단 시스템들이 자동차에 요즘에 많이 들어옵니다. 긴급제동장치라든가 측방경보 센서라든가 뭐 차선 이탈 경보장치라든가 등등. 그리고 또한 볼보나 벤츠 트럭을 보면은요, 옆에 보행자를 인식을 해서 자동으로 긴급제동하는 이런 시스템들이 들어가 있고요. 또 옆에 오는 자전거를 또 인식을 해서 우회전하기 전에 또 차가 서주는 이런 또 트럭들의 이런 시스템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이런 트럭의 이런 안전 시스템들이 저는 꼭 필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루빨리 그래서 대형 차량들, 버스에 이런 안전에 관련된 첨단 시스템들이 하루빨리 좀 들어감으로써 운전자도 보호가 되고 보행자도 보호가 되는, 제조사에서도 다른 옵션들보다는 이런 시스템들을 그냥 기본으로 좀 넣어주시길 좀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사람이 할 수 없는 것들을 이제는 기계가 대신하고 센서들이 대신해서 미리 서주고 보호해주는, 유튜브에 간혹 영상을 보시면은요, 볼보나 벤츠 트럭은 이렇게 보행자를 보호하는 시스템들이 작동을 하면서 보행자를 보호하는 영상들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도 여기 한 초등학생이 어, 스쿨존은 아니지만 횡단보도 길이, 횡단보도도 아닌 곳이죠. 이렇게 건너다가 볼보 트럭이 급하게 긴급제동을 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아마 요번에도 저런 긴급제동 장치라든가 뭔가 후측방에 뭔가 아니면 측면에 뭔가 센서들이 있었다라면 충분히 학생을 지킬 수 있지 않았을까. 그쪽에 보행 속도가 그렇게 빠르지 않은 걸로 보이더라고요. 보통 그 트럭이 지나갈 때도 시속 삼십 킬로미터 정도도 안 되었다라는 얘기도 있고 오십 킬로미터 미만이었다라는 얘기도 있고, 그렇다면 충분히 트럭이 급제동을 했을 때 긴 제동거리가 아니어도 쓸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어린 학생을, 생명을 어, 보호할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스쿨존의 안전, 안전을 요구하고 속도를 줄이고 트럭을 못 다니게 하는 것보다는 이런 첨단 시스템들, 지금 많은 승용차에는 다 기본으로 많이 들어가고 있잖아요. 그렇다면 트럭에도 버스에도 다 기본으로 좀 이런 시스템들을 좀 넣어주시면 큰 사고를 사전에 예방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트럭 제조사들은 앞으로 모든 트럭에 이렇게 사람을 인식하고 긴급제동이 가능한 트럭의 시스템을 기본으로 제공해 주시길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소중한 가족과 가정을 지킬 수 있는 것을 트럭 제조사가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한번 해주시면 다시 한번 감사할 것 같습니다. 어른들이 지켜주지 못해 미안해 라는 변명을 다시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직접 그 초등학교 앞을 한번 가봤습니다. 정말 이제서야 오십 킬로미터에서 삼십 킬로미터로 낮추고 뭐 감시 카메라를 돌리고 있고, 어, 곳곳에 현수막이 붙어서 경각심을 조금 불러일으킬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바뀌었더라고요.
그러나 초등학교 앞이라고 말하기에는 너무나 복잡한 도로와 교차로가 있는 모습들을 여러분들 볼 수 있습니다.
인천에 그 사고가 났던 초등학교 현장입니다. 조금 이렇게 오다가 보니까 사고가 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것 같기도 합니다. 지금 이곳이 그 초등학교 입구인데요. 지금 이 초등학교인데 사고가 나서 이게 뭔가 좀 변화가 있나 이렇게 보고는 싶지만, 네, 이곳이 지금 그 사고가 났던 현장입니다. 여러분들 보시면은, 네, 여기 횡단보도에서 여기 횡단보도에서 이제 사고가 났던 그 현장이거든요. 지금 보시면 여기 삼 차로가 이제 우회전 차선인데 이 차로에서 이렇게 크게 돌면서 이십오 톤 트럭은 지금 저 이 차선 도로에서 이렇게 우회전하면서 횡단보도를 건너는 그 열한 살 초등학교, 초등학생 어린이를 미처 보지 못한 거죠. 그래서 지금 이곳에서 사고가 난 그 현장입니다. 지금도 보시면 아직도 오십 킬로미터로 되어 있어요. 여기가 스쿨존인데도 분명하고 불구하고 삼십 킬로미터가 아닌 이제 오십 킬로미터로 지금도 되어 있습니다. 대형 트럭이 사각지대가 생길 수밖에 없는 이유를 한번 여러분들 지금 지나가다가 제가 트럭이 한 대 있어서 한번 잠시 한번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도 보시면은요, 트럭이 상당히 높아요. 저는 지금 보도블럭 위에 한 삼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위에 올라와 있는데도 트럭이 지금도 이렇게 옆에 한번 가보시면요, 높이가 이 정도, 그죠? 한참 높죠? 네, 엄청 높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제가 있는 이곳에서도 이곳은 거의 보이지 않겠죠. 근데 이 트럭이 지금 이렇게 주행하고 있는 상황에서 초등학생이 일로 뛰쳐 들어왔을 경우, 예를 들어서 초등학생이 이런 식으로 뛰어 들어가게 되죠. 이렇게 운전자는 당연히 안 보이겠죠. 네. 그렇다면 초등학생이 이렇게 달려 들어가도 천천히 가고 있어도 전혀 저쪽에 있는 운전자는 저를 볼 수가 없습니다. 물론 여기 front view mirror로 좀 볼 수는 있겠지만 주행하는 도중에 front view mirror를 보고 브레이크를 밟는다? 이건 도저히 불가능한 거죠. 정차에 있다가 처음에 이제 스타트 할 때 정도는 front view mirror로 옆을 체크할 수도 있고요. 또 하나는 이 옆에 있는 이쪽에 있는 이 클로즈업 미러로도 옆에를 볼 수는 있습니다. 근데 그게 과연 주행 중에는 절대 불가능하다는 거죠. 주행 중에 front view mirror랑 클로즈업 미러를 보고서 아, 아이가 뛰어들어오고 있구나, 브레이크를 밟아야지, 이건 절대 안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자동차 제조사에서 어, 뭔가 이렇게 갑자기 확 들어왔을 때 차가 서는, 반대로 또 여기서도 갑자기 이렇게 뛰어들어갔을 때 차가 서주는, 뭔가 이런 센서들을, 안전사양의 센서들을 자동차 제조사에서, 특히 트럭 제조사에서 만들어주는 게 가장 급선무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반대로요, 이 차가 지금 이제 우회전을 합니다.
이렇게 우회전을 하고 있는데 이쪽에서 자전거를 타고 이렇게 가고 있어요. 자전거를. 근데 우회전을 하면은 백 퍼센트 사고죠. 이 역시도 벤츠에서 지금 보시는 이 영상에서는 우측에 자전거를 타고 오는 사람을 감지하고 브레이크를 밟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이 아직까지는 많이 부족하다는 거죠. 요번에 벤츠 미러캠이 대한민국에 출시가 됐으면서도 그 기능이, 그 옵션이 빠졌다라는 얘기가 좀 실망스럽긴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대형 트럭의 사각지대는 어쩔 수 없습니다. 지금 운전석이, 조수석이랑 운전석이 거의 한 이 정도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 정도에서 운전을 하면 운전자의 머리 부분, 눈 시야는 거의 이 정도거든요. 이쪽에서 뛰어들어온 초등학생 당연히 안 보이겠죠. 다시 한번 시연을 해볼게요. 트럭이 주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뛰어들어가요. 이렇게 이 정도 어린 학생이, 초등학생 정도만 이 정도 거거든요. 안 보이죠, 당연히. 예, 보이지 않겠죠. 그러니까 운전자도 그 트럭 운전하신 분도 화물차 차주분도 보지 못했다라고 얘기한 게 어떻게 보면 당연할 수밖에 없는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트럭에. 트럭을 운전하시는 분들은 늘 조마조마하시는 부분이 아마 이 부분일 겁니다. 요쪽, 여기 부분이요. 딱 여기서부터 반을 잘라서 이렇게 이 부분이죠. 근데 반대로 뭐 카니발이라든가 승용차도 마찬가지예요. 예, 그쪽 부분 차가 낮기 때문에 보일 뿐이지 높다고 생각해 보시면 안 보이거든요. 그리고 횡단보도에서 내가 신호위반을 하고 가는데 어린아이가 들어왔다? 백 퍼센트 신호위반에 우회전을 했다? 어, 큰 사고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초등학교 아까 그 현장에 가본 그 앞에서는 그런 사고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현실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운전자분들이 무조건 신호는 엄수해야 되고, 차선에서도 이 차선에서도 우회전을 한 거는 삼 차선에 차가 있었기 때문에 더군다나 더 그 초등학생을 볼 수가 없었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도 잘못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대형 트럭을 운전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조심히 이쪽 부분을 신경을 써주셔야 되겠지만, 또 우리 보행자분들, 그리고 또 승용차 운전자분들, 그리고 우리 초등학생들, 그리고 학생분들, 모든 분들이 이 트럭에서 이쪽은 운전석에서 잘 보이지 않는다라는 걸 꼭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아까 제가 서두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횡단보도를 건너갈 때 저 운전자가 저기서 달려오는 차가 있어요. 분명히 횡단보도 가다 보면은요. 근데 저 운전자가 나를 당연히 봤을 거야 생각하고 그냥 저는 이렇게 핸드폰을 보고 걷잖아요. 근데 그 차가 제동장치가 고장났을 수도 있고, 아니면 나를 못 봤을 수도 있고, 뭐 혹여 하나 만에 하나 어, 음주운전을 하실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혹시나 또 그분이 갑자기 심전지가 와서 운전을 못 하실 수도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렇다면은 내가 대비를 해야 돼요. 그래서 꼭 횡단보도 건너실 때도 끝까지 차량을 보고 저 차가 정차를 하시는지 보고, 아니면 빨리 피할 수 있는, 나를 스스로 지킬 수 있는 그런 보행자분들도 염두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카링TV 큰차뉴스 정진이었습니다.
최근에 초품아라는 단어를 신조어 같은데 알고 계십니까? 초등학교를 품은 아파트의 줄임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모든 학생들이 스쿨존 사고가 많다 보니까 이 초품아만이 내 자식을 지킬 수 있다라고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하고 있다고 하네요. 다음 뉴스는 좀 더 밝은 얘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